귀마개 안 그래도 샀어.
따라다단 따단 따단
자, 오세요.
네.
자,
십자가 자기 손으로
자기 아버지! 이 손이 주 예수의 손이.
아, 이주.
이주 먼저 가장 어린 저기부터 뽑아. 왜 울어?
아니, 왜 울어? 지금 준비 빨리 빨리.
아니, 왜 울어?
빨리 니 뽑아야 다 뽑을 거야.
그래.
아, 너무
보지 마세요. 보지 말고 계세요.
오!
보지 말고.
과연 그걸까?
야, 잡았어, 잡았어. 아니야, 아, 못 물러, 못 물러. 못 물러, 못 물러. 아, 빨리 뽑아. 아니, 이제 그냥 뽑아.
자, 됐어. 안 봐. 지금은 보지 마세요.
마지막에. 그래, 그래.
자, 자, 그다음에
제가 집에서 한참 못 잔 거라 아버지 양옆 빨리 뽑아. 빡빡거리고.
이거 편집 안 되고 저희 유튜브에 다 나갑니다.
아버지! 아, 기대됩니다. 아, 주님 감사합니다.
보면 안 돼요.
아버지 감사합니다.
아버지!
지영자매 거는 어떡하지?
하나 남은 게 지영자매.
아, 그렇구나.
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자, 이제부터 공개.
뭐라 쓴 거예요? 다 번져. 아,
룻! 보아스.
이주야! 야, 근데 내가 보아스인 것도 웃겨.
봐봐. 자, 서로들 만나 확인하세요. 각자 짝지. 자,
저 살아요.
야곱.
야곱? 야곱?
네.
뭐예요? 못 읽어요?
아브람.
아브람, 사라.
네.
리브가. 리브가. 아. 자, 지영자매님.
지영자매님.
레아.
아, 대박.
레아.
대박이다.
대박.
진짜
자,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한마디도 자, 각자 그 짝들끼리 사진 한 장 찰칵 해주세요.
이주 씨 혹시 소감 한마디만.
아, 너무 좋아요.
저희 행복하고요. 저희 잘 다녀오겠습니다.
할렐루야.
정말 룻과 보아스처럼 정말 잘 다녀오도록.
뭐지? 우리 뭐지? 리브가. 네, 이사.
이거
일본 원정대에서 승리하고 계십니다.
아멘, 할렐루야, 할렐루야.
아무랑 보이나요?
아무랑 보이게. 아무랑 보이게. 보이게. 우리 효진 자매 못 자겠네. 코 엄청 자는데 참 다 잤네.
야, 효진이 정말 하나도 못 맞아.
저는 아, 저는 듣는데 그냥 자요.
얘는 그런 걸 신경 안 써. 이렇게 있는
저의 능력이 네. 전 듣고 잡니다.
지영자매님.
대신 찍어주시고.
어,
두 분, 두 분, 두 분.
둘이 둘이.
저는 목사님과 함께해서 너무 좋고요. 할렐루야, 아멘, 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 예. 할렐루야.